엄마 이름은 리나. 눈밖에 안 봐. 아이고 귀엽다. 엄마 이름은 리나. 리나 안녕해. 봐봐. 리나 누구야? 어? 와응. <laughs> 아웅. <laughs> 아웅. <laughs> 누구야? 어? 하준이 해봐. 하준아 해봐. 얘를 쓰담쓰담 하는 거야. 아빠가 하준이한테 쓰담쓰담 많이 해주지? 어. 이렇게 쓰담쓰담 하면 돼. 이렇게 쓰담쓰담 하면 돼, 하준이. 그렇지? 여기 오키도키 마라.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설치류 중에 네 번째라는데?
얘가 남자아이고요. 얘가 여자아이예요.
와, 하준아, 여우래. 이야, 여우예요. 사람과 친근하다고 하는 닉은 붉은 여우, 은여우입니다. 코코. 코코 로코. 재주가 많다네.
아, 제발 장난 아니다.
뛰어난 후각을 이용해 땅을 파내서 먹이를 찾아내고 먹곤 한다. 와, 누구? 쟤네? 그러니까. 코코. 하준아, 안녕해봐. 와, 코코 재주도 많다. 코아 재주가 많다.
와, 쟤 진짜 완전 개구쟁이다.
와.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태양의 천사라고 불리는 리사. 사막의 파수꾼이래. 사막의 파수꾼. 하준아, 먹이 줘보자.
잘 먹었다. 얌얌이 줬어요, 아준이가? 얌얌이 먹고 있네요. 맛있다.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 그냥. 또 저기 문을 좋아하네. 민혜야, 하준 문밖에 안 봐. <laughs> 어떡해. 문 박물관 가야겠어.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 하준이. 하준아. 일산 같은 경우에는 규모는 크지 않으니까 제 생각에는 한 2시간이면은 두세 시간 정도면은 그냥 알차게 그냥 재밌게 노는 것 같습니다. 대충 대략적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가성비 대비했을 때 나쁘지 않다. 그리고 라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 정도면 특히 겨울철에 괜찮은 것 같네요. 날씨 춥거나 아니면 미세먼지가 많을 때, 그럴 때 특히 이런 실내 놀이터 같은 개념 개인적으로도 추천드리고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많이들 오셨을 거라 생각은 들지만 다른 이론이 필요 있겠습니까? 새로운 아이들한테 자극받을 만한 그런 동물들, 새 조류들이 많고, 한 초등학교 한 저학년까지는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춤추라 그래 그냥. <laughs> 춤춰. 추는구나. 네.
아, 오빠 이거 너무 많아. 돈 다 줬어.
아, 이거
여기 이거 없나? 상품 이거 뽑는 데 없나?
차에서 바로 내려갔다 올까? 그러자. 그러자.
뭔가 이상한 점 못 느끼셨습니까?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빠빠. 여기는 아이들 위한 거네. 토이저러스랑 아이 키즈 카페랑 다 있네. 그래. 그래? 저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삐삐빠빠. 삐삐빠빠. 이 차가 이제 하준이대로 가는 거 아니야? 먹었어. 그래도 보너스 하나 먹었어, 하준이. 아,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빠빠이. 빠빠이.
Sorry, DJ.